아, 저희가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에요. 어, 저희가 한참 더울 때 여름에 공연을 시작했다가 지금 이제 선선한 가을이 됐는데요. 어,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도 있었고 어, 이렇게 재밌게 공연을 마무리하게 돼서 어, 오늘 마지막 공연인 만큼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드리려고 어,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어제 어, 공연을 이제 끝낸 친구들도 같이 왔고요. 어, 그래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그 소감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떻게 저쪽 끝에서부터 할까요? 아니면 아, 예.
네, 마이크 여기도 있으니까요. 네.
그럼 그쪽에서부터 할까요?
여기 인사하시죠, 뭐 그러면. 저부터 할까요?
옆, 아, 그럼 그, 그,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네, 저는 어제 했습니다, 공연을. 예. 오늘 너무 공연 재밌게 잘 봤고요, 저도. 언젠가 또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짧게 끝내겠습니다. 다음, 다음 벨리즈 민진웅 배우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서부터 조금씩 들어가죠. 뭐 안쪽으로. 네. 한 명씩 한 명씩 저하고 이제 뭐 이렇게 하면 네.
몰라, 대충 하세요. 저 처음이라.
뭐 다 알아먹었잖아요.
네.
그죠? 공연장 와주셔서 너무 두 달 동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올해 한 해 남은 한 해 잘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힘이 들 때마다 모든 순간순간에 천사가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그 천사가 항상 귓가에 속삭여 드릴 겁니다. 자기야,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내가 늘 곁에 있을 거야. 행복하십시오.
네, 그다음 주호영. 네.
안녕하세요. 로이 맡은 김주호입니다. 네. 처음에 좀 뭐 나름 열심히 잘 해보겠다는 그런 각오로 시작했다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느 순간부터 어, 좀 즐겨야겠다, 놀아야겠다, 재밌게 해야겠다. 이 세 시간을 어떻게 갑니까? 그래서 조금 뭐 본의 아니게 뭐 즐거움 한 스푼 넣고 쌈마이 한 두 스푼 넣고 이렇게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어떤 분에게 좀 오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좀 작품을 좀 편하게 재밌게 좀 뭐 이렇게 해보자는 어떤 저의 노력이었고 뭐 그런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또 여러분들 좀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동안 어 우리 다 같이 고생한 우리 배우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이 작품을 올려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더 감사 말씀드리고요. 또 향후 이 분들이 또 어떻게 어디에서 무엇을 하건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무대 예술 좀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또 봬요. 고맙습니다. 아, 끝으로, 어, 끝으로 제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한번 하고, 하고 갈게요. 프라이어 월터.
안녕하세요. 천사, 네. 어, 갑자기 가운데로? 네, 네. 안녕하세요. 천사 역을 맡은 권은혜라고 합니다. 어, 이 정말 마지막 공연이에요. 어저께도 멘트를 하긴 했었는데, 어, 여기서 인사하니까 다른 느낌이네. 저 맨날 뒤에 있으니까 여기서 인사하니까 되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위에도 있고. 어, 지금 잠깐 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여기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한 두 달 반, 세 달 공연 연습하고 두 달 공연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해준 배우분들에게, 동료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뭐 동생들도 그렇고 선배님들, 선생님들에게 너무 많이 배우는 시간을 가졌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이제 권은혜가 좀 성장한 기분이 들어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매번 보러 와주신 관객님들 너무 감사하고, 어, 돌아가셔서 저희가 해준 공연들이 관객분들에게 좋은 영향으로 삶 속에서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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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네, 이윤성입니다. 저는 어제 공연을 마치고 어, 뭐 인사를 다 드렸는데 오늘 또 오라 그래갖고 <laughs> 또 왔습니다. 아, 여러분 저 이렇게 늘 에, 극장 찾아주시고 우리 공연예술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면서 어, 이제 꼭 가셔서 꼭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쓰세요. 어, 정말 기가 막힌 연극이었다. 파트 투 하면 꼭 보러 가야 되겠다. 그리고 보러 오실 땐 혼자 오면 안 됩니다. 주변에 계신 분 꼭 다섯 사람 이상. 옛날에 저 이북에서 오 호 담당제라는 게 있었어요. 꼭 다섯 사람 이상 어, 데리고 와서 이번에 공연 굉장히 좋았죠? 네. 보시기에 제작비가 많이 들었겠죠? 객석 지금 다 안 찼습니다. 제작사가 망했습니다. 아, 이, 그, 그 정도까지 데미지는 아닌데 저희 그 제작사 대표께서 집, 집을 아마 파셔야 될 것 같다고. 아무쪼록 여러분께서 저 우리 이 제작사의 여러 공연들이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좋은 공연 여러분 앞에 선보이실 때 꼭 주변의 분들 손 꼭 잡고 찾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조셉 역할의 양지원 배우입니다.
네, 어, 우선 공연 끝까지 잘 순항할 수 있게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어, 지금 앞, 앞에 <laughs> 말씀드리신 것처럼 이 작품이 올라가기까지 되게 어려운 상황도 많았었는데 이 공연을 또 잘 올려주신 우리 이재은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신일촌 연출님께 감사드리고 너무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분들 저 뒤에 이 뒤에 다 계시거든요. 한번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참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정말 우리는 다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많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 안에 또 안 좋은 생각들은 없었는지도 많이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언제나 사랑받고 서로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조셉 역할 맡았던 이유진입니다. 네, 어제 저는 어제 이제 막공을 했는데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네 달 정도 정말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근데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후회되지 않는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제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사실 옆에 있는 여기 재현이 형 때문에 제가 많이 힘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형한테 좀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지금 그 사진을 많이 찍고 계시잖아요. 그 저도 좀 찍어주세요. 저도 좀 찍어주시고 그거를 이제 저한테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자, <laughs> 두 달 동안 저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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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저 프라이어 월터 연기했던 배우 유승호라고 하고요. 예. 예. 이제서야 좀 이제 끝이 났다라는 게 정말 실감이 됩니다. 예, 저희 여기 계신 모든 배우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관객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뒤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계셨거든요. 저희 무대 잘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프라이어 역을 맡은 손현준입니다. 어, 저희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을 공연을 했는데요. 어, 정말 우여곡절도 되게 많았고 재밌는 일도 정말 많았었는데 어, 저희 공연을 많이 많이 찾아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똑같은 연기를 보여주면 계속 보시는 분들도 지루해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조금씩 조금씩 좀 웃음 포인트를 만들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laughs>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 됐는데 <laughs> 아 그래도 <laughs> 다들 즐겁게 보시는 것 같아서 예, 예, 그래서 좀 뿌듯하고요. 아, 이렇게 두 달 동안 같이 이렇게 웃어주시고 같이 호흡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네.
아, 네, 저는 어제 막공을 할 때는 약간 이런 기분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어, 같이 연습을 사 개월 동안 했던 이제 선배님, 후배님들이랑 어, 동료분들이랑 그리고 제작진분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약간 진짜 좀 뭔가 울컥하고 좀 약간 어, 뭔가 감정이 약간 이렇게 좀 올라온다고 약간 혜인이랑 잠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네. 어, 연극을 시작할 때도 어, 너무 부족한 저랑 같이 이렇게 함께 해주신 어, 어, 같은 동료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두 달 동안 저희 연극 재밌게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한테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퍼 역의 정혜인입니다. 네. 어, 처음에 만났을 때 설렘 반 떨림 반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아쉬움을 남기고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어, 정말 너무 훌륭하신 배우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 그리고 진짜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신 우리 스태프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장 무엇보다도 저희가 무대에 설 수 있었던 이유, 또 이렇게 어, 먼 길에서도 와주시고 더운 날에도 쌀쌀해진 날에도 이렇게 와주신 여기 계신 그리고 그동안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 어, 관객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던 두 달의 여정이었고요. 네, 혹시나 파트 투가 하게 되면 그때 꼭 저희와 함께 또다시 어, 이 행복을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국향입니다. 덕분에 하여튼간 무사히 사고 없이 잘 공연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또 파트 투도 할 거예요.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저 얘기해도 되나요? 저, 저, 저 얘기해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루이스 역할의 정경훈입니다. 네, 오늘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 참 이게 감사하다는 말 이외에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매 순간이 너무 감사했고 진짜 저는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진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연습도 행복하고 공연도 사실 힘들었지만 하면서 근데 그것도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렇게 저희가 함께 만나고 음, 함께 호흡하고 이렇게 연기하고 만났던 것들이 너무 감사하다는, 네, 네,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네. 근데 진짜 기적이, 진짜 기적입니다. 이건 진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건 정말 기적이고, 파트 투가 <laughs> 하게 된다면 정말 저도 함께 하고 싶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주란 선배님이 지금 사실 오늘 안 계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뭐 인스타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좀 이렇게 축하, 아, 죄송해요. 축하 이렇게 고생하셨다고 이렇게 이 자리를 빌어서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이스 역할 맡은 이태빈입니다. 네, 어, 두 달 동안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사 년 만에 무대에 다시 섰는데 역시 연극 무대는 관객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완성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팀에서 막내예요. 근데 이제 되게 이렇게 부족한 저를 많이 챙겨주신 형, 누나, 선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뒤에서 노력해주시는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행복하세요.
아, 네. 아, 저희가 한 분씩 다 인사를 드렸고요. 어, 많은 배우분들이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 어, 우리 배우들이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저기 뒤에 숨겨져 있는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분들이 많이 노력을 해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공연을 올릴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어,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은 못하셨는데 저희 한나 역할의 방주란 선배님도 계시고요. 어, 우리 선배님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어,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어, 이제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공연에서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차렷! 열중쉬어.
자, 자,
자, 그럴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